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가을에 무엇을 거두는가, 가을에 거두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가을을 결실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Thanksgiving 전까지 계속 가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둔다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감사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거둘 수 있다는 그런 자신에 대한 어떤 뿌듯함, 그런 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왜 우리들이 거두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가? 다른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거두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봄에 땅을 파헤칩니다. 객토를 합니다. 땀을 흘립니다. 거기에 씨앗을 뿌립니다. 그리고 여름이 되면 그 더운 여름날 밖에 나가서 풀도 뽑아주고 물도 주며 돌봐주며 수고하며 고생합니다. 그리고 가을이 돼서 거둘 때에 그 결실을 보고 그 열매를 보고 감사하고 기뻐합니다. 그러게 우리들이 가을을 결실의 계절, 감사의 계절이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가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께 우리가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가을에 내가 얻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근데 제 자신부터도 제 마음을 한번 이렇게 돌아볼 때에 우리는 기대 이상의 것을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것, 어떤 면에서 우리는 욕심으로 하나님께 오늘의 가을의 열매를 구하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왜 우리들이 이런 생각을 하냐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 믿기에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많은 것을 주시는 축복의 하나님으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믿음으로 구하는 것 지극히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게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많은 신자들이 오늘 내 기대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요구하는 대로 내가 걷지 못하면 마음 아파합니다. 믿음을 의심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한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게 오늘 본문 말씀 우리에게 이러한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세 가지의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사람이 씨를 뿌립니다. 팔 절에 보면 육신으로 씨를 뿌립니다. 구 절에 보면 선으로 씨를 뿌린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칠 절, 팔 절, 구 절을 보면 그 후반부에 다 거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뿌리는 대로 거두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이 가을에 무엇을 거두는가입니다. 우리들이 지금 기대하고 요구하는 것이 과연 정당한가? 그렇게 질문도 해봐야 됩니다. 그렇게 먼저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 업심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이 과연 어떤 의미인가입니다. 이 말씀 속인다는 의미는 헬라어로 플레노라는 단어를 썼는데 방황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속이는데 방황합니다. 자, 이 말씀이 과연 어떤 의미인가입니다. 오늘 우리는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뿌린 씨앗을 압니다. 내가 어떤 어떤 씨앗을 뿌렸기에 내가 어떤 열매를 거둔다는 걸 우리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거두는 열매가 무엇인지 뻔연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이것을 얻어야 됩니다. 뿌린 것 이상의 것을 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믿음인 것 같지만 그건 욕심이라는 겁니다. 내가 뿌린 열매가 씨앗이 있고 거둘 수 있는 열매가 한정되어 있는데 오늘 나는 그것 이상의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방황하는 것입니다. 진실이 있습니다. 내 욕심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 방황하다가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가냐면 내가 기대 이상으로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대 이상의 열매를 나는 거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착각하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내 욕심을 믿음으로 정당화시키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게 많은 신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믿고 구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말합니다. 믿고 구하는 대로 주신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인 것 같지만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맞지 아니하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들이 이러한 태도가 나를 업신여기는 거라고 말씀합니다. 옛날 개역 성경을 보면 만호로 여긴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여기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가장 저주스러운 짐승은 돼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돼지코를 하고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돼지코에서 콧김을 내쉬면서 하나님을 뻔연히 쳐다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응시하는 것입니다. 고개를 바닥 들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무시하는 겁니다. 만호로 여긴다는 겁니다. 성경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너가 뿌린 씨앗이 있다는 겁니다. 네가 거둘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뿌린 것 이상의 것을 네가 구하고 찾고 요구하면 그것이 바로 너를 속이는 것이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린 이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늘 많은 신자들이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뿌린 것 이상의 것을 하나님께 달라고 요구하고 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이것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성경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리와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신다고 말씀합니다. 저 하늘에서 해가 있는데 그 해가 악인과 선인에게 비춘다는 겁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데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동시적으로 내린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를 동등하게 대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확신해야 된다. 하나님 이 세상에 많은 불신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비를 내리시고 그들에게 햇빛을 내리시는 것처럼 똑같이 우리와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과 공정하게 경쟁해야 됩니다. 질서 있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이 병 걸리면 저도 병 걸리는 겁니다. 세상 사람이 실패하면 우리도 실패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이 성공하면 우리도 성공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한 가지 잘못된 믿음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달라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틀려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대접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악인에게 선인에게 똑같은 태양과 똑같은 비를 내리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잠언 이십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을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게으르면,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가을에 네가 열매를 못 얻지 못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이나 우리나 똑같은 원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들 이 가을에 하나님 앞에 열매를 구할 때 어떤 열매를 먼저 구해야 되는가? 어떤 것을 내가 찾아야 되는가? 분명히 질문해 봐야 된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의 일반적인 은혜는 세상 사람이나 우리나 똑같다는 말씀이 됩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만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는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열매가 있다는 겁니다. 그 구원의 열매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세상 사람에게는 주지 않았습니다. 불공평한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구원의 은혜가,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에게 오늘 주어지고 있는 것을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만이 우리의 자랑이라는 겁니다. 이것만이 우리의 특별한 구원이라는 겁니다. 이것만이 특별한 열매인 것을 성경 우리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 뭐라고 말씀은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겁니다. 이것이 믿는 자의 복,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내가 뿌린 것만큼 거두는 것입니다. 고생한 만큼 얻는 것입니다. 수고한 만큼 얻는 것입니다. 지극히 당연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도 우리는 수고하지 않고 뿌리지 않으면서 얻으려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홀히 여긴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면 왜 오늘날 많은 신자들은 많은 것을 구하고 있는가? 왜 많은 축복을, 그 열매를 하나님의 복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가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들이 세상 문화에 세상의 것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세상은 많이 얻는 것, 훌륭해지는 것, 높아지는 것을 세상의 성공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의 성공의 문화가 우리 교회 속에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날 많은 신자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갖고 많이 누리고 높아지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은 그것을 축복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무엇을 또 축복이라고 얘기하면 빼앗기고 고생하고 누리지 못하고 아파하고 고통당하는 것도 축복이라고 성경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얻지 못했습니다. 믿음의 사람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어떤 씨앗을 뿌렸는가입니다. 여러분이 사랑과 용서와 자비의 씨앗을 뿌렸다면 그것을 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도 내가 미움과 질투와 분노와 원망의 씨앗을 뿌렸다면 그 열매를 거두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는 원망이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사람을 원망합니다. 내가 왜 저 사람한테 이 고통을 당해야 되는가? 오늘도 이 세상의 경제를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에겐 이것이 원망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내가 뿌린 대로 거둔다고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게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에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열매로 그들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열매로 우리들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열매가 있다는 겁니다. 이 열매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주어진 구원의 열매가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로 씨를 뿌리셨습니다. 살을 찢김으로 씨를 뿌리셨습니다. 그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구원과 생명과 부활의 열매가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열매가 너희들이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 열매를 봐서 너희가 누구인지를 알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을 사도 바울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법정에 섰습니다. 그는 세상적인 열매 다 빼앗겼습니다. 그가 갖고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아그리파 왕이, 베스도 총독이 조롱하고 있습니다. 바울아, 네가 정신이 나갔다. 그러나 바울은 이렇게 자랑합니다. 세상 열매를 가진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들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를 당신들이 누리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이 열매가 힘이요 기쁨이요 감사라고 바울은 분명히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이런 열매를 자랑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를 우리들이 자랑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그 열매를 갖고 세상의 열매를 짓누르고 승리하는 모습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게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말미암아 기뻐하도다. 하박국 선지자 다 빼앗겼습니다. 양도 없습니다. 소도 없습니다. 감람나무도 없습니다. 포도도 없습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한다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여러분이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열매가 됩니다. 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다 빼앗겼고 아무 열매도 얻지 못했는데 이렇게 기뻐하고 감사합니까?
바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열매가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구하고 찾을 열매가 무엇인가? 저 세상이 구하는 열매인가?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들에게 주어진 구원의 열매, 그리스도의 열매, 특별한 은혜의 열매를 사모하라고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만 있다면 즐겁습니다. 그것만 있다면 기쁩니다. 그것만 있다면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아무것도 없다고 할지라도 승리의 영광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열매입니다. 이 열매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 열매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열매로 이 세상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에게 주어진 열매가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여기 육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육체라는 헬라어로 사르크스입니다. 바울이 사르크스라는 말을 쓸 때는 어떤 의미가 되냐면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입니다. 내 힘과 의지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 육체로 사는 사람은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 죽음을 거둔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면 저주입니다. 지옥을 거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렇게 한번 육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읽은 책 중에 그 씨비에스 기자인 피터 노르기라는 사람이 책을 하나 썼습니다. 책 제목은 Sex, Bomb, Hamburger입니다. 책 제목이 이상합니다. 우리 한국말로 번역한다면 섹스, 폭탄, 햄버거입니다. 자, 그러면 그 사람은 왜 이런 책 제목을 정했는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인류의 문화와 문명이 무엇으로 발달됐다고 그 사람 말하냐면 전쟁이라는 겁니다. 사람을 죽이는 전쟁에서 인류의 문화와 문명이 발달됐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로 보는데 더러운 인간의 그 도덕, 더러운 문화가 인류 문명을 발전시켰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그 책에서 한 가지 초점을 잡아주는 것이 뭐냐면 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추구하는 것은 무엇이요? 돈이라고 합니다. 돈이고 그 다음에 찾아오는 것은 죽음이라고 그는 그렇게 책에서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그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이 있습니다. 햄버거가 있습니다. 스팸 햄이 있습니다. 그는 이런 음식을 예를 들면서 이런 음식을 원래는 군인들이 전쟁에서 먹는 식사라고 얘기합니다. 전투식량이라고 합니다. 그러기에 빨리 먹어야 됩니다. 패스트푸드입니다. 근데 이 음식들은 굉장히 높은 소금기를 갖고 있습니다. 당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음식을 먹으면 과체중에 걸리거나 일반인들이 먹으면 당뇨나 또한 심장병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미국이 정크푸드의 천국입니다. 이 미국이 세계 최고의 비만 국가라는 겁니다. 그는 말합니다. 미국의 연간 외식 시장이 천백억 불이라고 합니다. 엄청난 돈을 사람들이 지금 이 식사에 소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미국 사람들이 식사하는 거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치 전투식량 먹는 것처럼 빠르게 먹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투식량 먹고 세상 나가서 전투하는 것처럼 살아간다는 겁니다.
미국 사람들이 갖고 있는 식사 시간이 유럽 사람들이 갖고 있는 식사 시간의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식사에 대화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정이 파괴되는 겁니다. 빨리 먹고 끝내는 겁니다. 대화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음식 정크푸드로 인해서 과체중으로 해서 정신적인 분열이 옵니다. 우울증이 옵니다. 신체적인 질병이 생긴다는 겁니다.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 우리들이 서, 좋고 우리들이 선택했지만 그 결과는 지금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군인들이 전쟁에 나가면 가장 많이 소비하는 것이 고기라고 합니다. 전쟁을 시작되면 군인은 일반인의 세 배 정도의 고기를 소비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를 빨리 키워야 됩니다. 젖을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 소를 젖을 많이 만들고 고기를 빨리 키우려고, 만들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인공사료를 먹입니다. 호르몬 주사를 맞춥니다. 그러다 보니까 풀을 먹지 않고 자랐습니다. 그 소가 미쳤습니다. 광우병이 된 겁니다. 사람이 그 고기와 우유를 먹었습니다. 이제는 사람이 미쳤다는 겁니다. 무엇을 말해주고 있냐면 인간의 인류의 문화와 문명이 발전합니다. 발전하지만 거기에 인간의 죽음이 항상 따라온다는 것을 분명히 그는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인간이 갖고 있는 모든 잣대의 근본은 돈이라는 겁니다. 돈이 척도라는 겁니다. 돈에 의해서 인간은 발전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뭐냐면 죽음이라고 그는 분명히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육체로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이 세상은 우리들은 여기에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열매를 먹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세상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이 결과는 죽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들은 성령의 씨앗을 뿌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으라는 겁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너를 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며 살라고 분명히 그렇게 가르쳐줍니다. 그때의 영원한 생명, 천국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늘나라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성령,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릴 때 그럼 어떤 분은 이렇게 반박할지도 모릅니다. 아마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사람은 어차피 죽는다는 겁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죽는다고 합니다. 죽으면 끝이라고 합니다. 죽음 다음에 지옥이 있습니까? 천국이 있습니까? 어떻게 당신이 압니까? 당신이 가봤습니까? 저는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말하는 것이 뭐냐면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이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내 원하는 대로 인간적으로 살다가 죽겠습니다. 하나님 믿고 성령 따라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보다 불편해서 못 살겠습니다. 차라리 죽음이 있다면 믿는 자나 사는, 믿지 않는 자나 똑같이 죽는다면 내가 인간대로 살고 인생을 마치겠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대답을 확실히 드릴 수 있습니다.
사람은 죽음의 자리에 보면 열매로 삽니다. 아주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우리 모두 언젠가는 죽음의 자리에 갈 것입니다. 이 땅에서 육신을 의지하며 육신의 씨를 뿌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육체를 의지했습니다. 근데 인간의 육체가 죽어갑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의 죽어가는 육체를 봅니다. 평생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자신의 몸뚱아리, 자신의 마음 하나 의지하고 살아왔는데 몸도 마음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불안한 겁니다. 무서운 겁니다. 육신을 의지하고 사는 사람은 그 죽음의 자리에서 불안과 공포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 헛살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 산 사람은 자신의 죽어가는 육신을 봅니다. 자신의 마음을 봅니다. 그러나 하늘나라의 영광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하십니다. 영생을 봅니다. 하늘나라를 소망하고 있다는 겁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다는 겁니다. 언젠가는 우리들이 반드시 겪어야 할 열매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은 이 말을 믿지 않습니다. 인생 살아봐야 그것인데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육신대로 살겠다는 겁니다. 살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주어질 열매는 영원한 죽음이라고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입니다. 우리에게는 성령의 열매를 갖고 있는 겁니다. 성령 안에 씨를 뿌리는 겁니다. 성령 안에 씨를 뿌리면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버려야 될 것은 버려야 됩니다. 용서해야 될 것은 용서해야 됩니다. 잊어야 될 것 잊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됩니다. 성령으로 씨 뿌린 자에게는 열매가 나타납니다. 인격이 변하는 겁니다. 생각이 변하는 겁니다. 삶의 자세가 변하는 겁니다. 그들에게 나타나는 것이 성령의 열매를 분명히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열매를 보고 그가 영원한 천국과 하늘나라를 소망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복이요, 우리들이 이 가을에 거두는 열매라는 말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선을 씨앗으로 뿌립니다. 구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하는데 포기하지 말랍니다. 때가 이르면 거둔다고 말씀합니다. 근데 여기서 행한다는 단어는 우리 영어 번역을 보면 doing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하는 걸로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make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선을 만들어내라는 겁니다. 선을 의도적으로 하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선의 씨앗을 뿌리는데 사정이 돼서 환경이 돼서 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의욕적으로 선을 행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때가 이르매, 이 때는 카이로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인간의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에 열매 맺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선을 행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걸 성경에 있는 얘기로 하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새벽 기도 때 열왕, 어, 역대상을 하고 있습니다. 역대상을 읽어보시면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족보가 나옵니다. 근데 이 족보도 좀 별나서 바로 이름 다음에 이름이 나오기 때문에 읽기도 힘듭니다. 꽤 많은 분들이 성경을 읽으시면서 이 역대상에 와서 못 읽겠다고 하십니다. 힘들다고 하십니다. 우리도 새벽 기도마다 이제 그 성경을 읽지만 진짜로 이름 발음하는 게 힘이 듭니다. 근데 팔 장에 가보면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재밌는 이야기가 있냐면 팔 장에 보면 베냐민 지파의 족보가 나옵니다. 베냐민 지파의 족보가 나오는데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요나단이고 한 사람은 에훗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거 요나단은 다윗의 친구입니다. 사울 왕의 아들입니다. 그러기에 그의 족보가 나온 건 지극히 당연합니다. 근데 에훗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에훗이라는 사람은 성경에 좀처럼 나타나지 않는 이름이 됩니다. 그런데 역대상에 나타난 그 족보는 어떤 족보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갔다가 칠십 년 포로 생활하고 돌아온 사람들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있는데 이미 열 지파는 다 없어졌습니다. 역사 속에 사라졌습니다. 지금 두 지파가 남았는데 유다 지파와 레위 지파가 남았고, 그리고 몇몇 그 지파 속에 남은 소수의 인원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베냐민 지파에서 이제 둘, 둘만 온 겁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에훗입니다. 제가 찾아봤습니다. 에훗의 족보를 찾아봤더니 누구냐면 오래전에 아주 몇백 년 전에 사사시대 때 이 대 사사가 에훗입니다. 근데 그 에훗이 당시에 모압왕 에글론을 칼로 찔러 죽였습니다. 그리고 사사 노릇하다가 사라졌습니다. 근데 그 후손들이 어떻게 됐냐면 당시에 모압 지방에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 아들들이. 그리고 그 아들들이 모압 여인들과 결혼하고 이방인처럼 살았습니다. 완전히 이방인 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족보를 보면 구약 성경에 나타난 많은 위인들의 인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별 볼 일 없는 그런 족보가 됐는데 몇백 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에훗의 후손들을 갖다가 예루살렘 땅으로 다시 불러주신 것입니다. 제가 그것을 보고 굉장히 어떤 면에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왜 은혜를 받았냐면 하나님은 에훗의 그 일을 보시고 몇백 년이 지난 다음에 이방인과 같이 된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으로 다시 불러주셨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어떤 의미가 되냐면 하나님은 에훗을 요나단과 똑같이 취급하셨다는 겁니다. 에훗이 선의 열매를 뿌렸습니다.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 열매가 몇백 년이 지난 다음에 그 후손들에 의해서 그 열매를 따먹고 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선을 행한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우리들도 선을 행합니다. 선을 행하다 보면 포기하고 싶습니다. 하고 싶지 않습니다. 지칩니다. 내가 그 사람 앞에 정성을 쏟았지만 열심으로 했지만 정말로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로 힘이 듭니다. 포기하고 싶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람 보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선을 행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고 있다는 그 말씀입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도 하셔야 된다는 그 말씀입니다. 만약에 내가 오늘 이 선을 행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후손들이, 내 자식들이 그 열매를 먹지 못한다는 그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이렇게 예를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제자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제자들 중에 하나가 주님을 위해서 모두가 순교했습니다. 고난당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아무런 보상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사도 바울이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 고생했습니다. 배고팠습니다. 엄청난 아픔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살았을 때 아무런 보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인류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들에 의해서, 바울에 의해서 서구 문명, 기독교 문명이 탄생했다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뿌린 씨앗이 그 열매를 우리들이 보상받고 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신명기 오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겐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겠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면 너희 후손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은혜가 무엇인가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면 하나님은 그 후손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오늘 내가 선을 행하면 그 선의 대가를 치러 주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선을 행해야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오늘 악의 씨앗을 뿌리면 내가 거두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는 이 세상에 정정하게 당당하게 잘 살 수 있습니다. 악한 노릇을 하고 있을지라도 아무런 피해와 아무런 대가를 치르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이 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가 합니다. 그 대가와 그 열매는 누가 먹느냐? 누가 따느냐? 네 자손이 딴다는 겁니다. 그들이 고통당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시련당한다는 겁니다. 그러게 우리 조상들이, 우리 부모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쳐 줬습니까? 길 지나가는 사람이 있으면 거지가 있다면 그냥 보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밥이라도 먹여 보내라고 했습니다. 집에 손님이 찾아오면 복을 갖고 온다고 했습니다. 그저 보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물 한 잔이라도 정성껏 대접하라고 했습니다. 왜 이것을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실행했습니까? 그들의 삶의 경험에서 얻은 것입니다. 내가 누구에게 잘하면 그 덕을 쌓으면 그 덕이 내 자손에게, 내 후손에게 돌아온다고 분명히 믿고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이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 열매 먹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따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자손이 천대에 이르도록 딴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작금에 우리가 한국의 선거를 봅니다. 박근혜 대표가 있습니다. 엄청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아버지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잘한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못한 것 같고 그 딸을 괴롭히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누구누구 집의 자식이다. 그 자식이 영광 누릴 수 있습니다. 누구누구 집의 자식 때문에 그 자식이 부모로 인해서, 조상으로 인해서 고통당할 수 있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선을 의도적으로 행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자비하셔야 됩니다. 비난하고 싶고 욕하고 싶고 따지고 싶습니다.
그것은 덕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오늘 뿌리는 씨앗에서 내 자손들이, 내 후손들이 열매를 먹고 있는 겁니다. 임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에 따라서 우리의 후손들이 영광 받을 것인가 치욕받을 것인가 결정할 수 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조상의 덕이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인생의 위기에서 우리의 후손들이 무엇을 먹고 살 것인가? 오늘 내가 뿌리는 선의 씨앗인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고 성경 우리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이 가을에 얻는 열매들이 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둡니다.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뿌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구원의 열매를 분명히 거두고 있습니다. 그 열매를 확신하신다면 이 세상에 기뻐하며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성령을 심습니다. 성령 안에 믿음을 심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격이 변하고 삶이 변해가야 합니다. 이것이 나에게 영원한 생명 천국의 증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선한 씨앗을 뿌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거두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얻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이것이 내 후손들에게, 내 자손들에게, 내 자식들에게 열매가 된다는 것을 믿고 확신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